미래를 위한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서 계시는 여러분을 위해 세계요리학원의 직업반 과정을 소개합니다. 세계요리학원 직업반은 10여 년간 조리사 꿈을 키워나가는 여러분 선배들의 또 다른 모교입니다. 여러분도 세계요리학원의 직업반 교육 프로그램에서 여러분의 꿈을 키워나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세계요리학원 직업반 교육 프로그램은 요리에 대한 흥미와 조리사에 대한 여러분의 호기심을 채워드리며 또 여러분 미래에 대한 첫 번째 고민인 대학 진학에 대한 목표 달성을 지원합니다. 세계요리학원에서는 여러분의 목표 달성을 위해 체계적인 진학교육, 조리사에 대한 폭넓은 취업교육, 즐기며 배워가는 조리학습이 집중적으로 진행됩니다. 또 국내외 요리경연대회 참가를 통해 여러분의 꿈에 대한 도전과 달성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세계요리학원 교육 프로그램의 특징은 다양한 외식업체들과의 산학협력에 있습니다. 현장 조리장으로 구성된 40여 명의 외래 강사진을 통한 국내외 취업 정보를 다양하게 제공하며 매년 입시 전형 및 대학 분석을 통해 최고의 조리 관련 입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조리와 관련된 수많은 현장의 다양한 경험을 제공함으로써 여러분의 3학년 1년 시절을 최고의 보람되고 알찬 순간으로 만들어드리겠습니다. 그럼 세계요리학원 이미경 원장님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이 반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열정만 가지고 오시면 나머지는 저희가 채워드리겠습니다. 저희 세계요리학원은 20여 년 동안 성장을 거듭해 오면서 요리 전문 기관으로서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요즘은 무한 경쟁 시대라고 하지요. 기회는 준비하는 자만의 것입니다. 저희들의 경험을 똘똘 뭉쳐서 새로운 길에 뛰어든 여러분들에게 최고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작년도 세계요리학원에서 대학 진학을 위해 최고의 순간을 보낸 소병찬 선배의 성공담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양과학대학교 호텔조리학과 1학년에 재학 중인 소병찬입니다. 저도 2년 전 여러분과 같은 마음가짐으로 세계요리학원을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큰 기대를 하지 않았지만 1년만 열심히 하라는 부원장님의 말씀처럼 세계요리학원에서 보낸 1년은 저의 인생의 큰 변화가 되었습니다. 1년의 노력으로 전액 장학금을 받아 대학교에 입학하며 부모님의 걱정을 덜어드리고 대학교에서도 인정받아 미래를 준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저와 같이 세계요리학원에서 멋진 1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세계요리학원 화이팅!
조리는 단순한 음식 만듦이 아닌 문화 컨텐츠임을 여러분은 다양한 대중매체에서 보시고 있습니다. 시대적으로 관심을 받는 직업은 언제나 꼭 있습니다. 점점 커져가고 사랑받는 이슈, 음식, 요리, 조리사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미래와 꿈을 책임질 터전 세계요리학원은 여러분의 미래를 위한 나침반이 되어드리겠습니다.